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경로와 수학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 한붓 그리기 게임 속 수학을 찾아봅시다. 다음 도형을 한붓 그리기 하여라. 자, 어때요? 이거 문제적 남자에서 나온 문제인데요. 어, 한붓 그리기를 할 수 있는 도형일까요? 그리고 한붓, 한붓 그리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이 한붓 그리기라는 것은 손을 떼지 않고 모든 선을 그릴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에는 원리가 있습니다. 어, 원리를 파악하기 위한 용어 몇 가지를 알고 갈게요. 첫 번째, 차수. 어, 어서 많이 들어봤죠? 음, 차수. 여기서는 도형에서 꼭지점에 모이는 모서리의 개수를 차수라고 합니다. 두 번째, 짝수점. 차수가 짝수일 때의 꼭지점을 짝수점이라고 해요. 그러면 차수가 홀수일 때 꼭지점은요? 그렇죠. 홀수점이라고 부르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 그림에서 홀수점과 짝수점이 무엇인지를 정리해 봤어요. 자, 각 꼭지점의 차수를 세보니까 어, 다 짝수점인데 어, 맨 위에 가운데와 맨 아래 가운데만 차수가 삼인 홀수점이네요. 이 꼭지점들의 차수가 어, 앞으로 여러분이 한붓 그리기를 할 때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되어줄 겁니다. 어, 누가 그럼 이런 걸 알아냈니? 그죠? 어, 어, 우리 수학 교과서가 본인의 자소서, 자소서? 자서전이기도 한 어, 수학자죠? 오일러예요. 음, 이 사람이 만들었어요. 어, 이, 이 사람이 만든 이 한붓 그리기 원리를 가져다가 그래프 이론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서 그래프란 점과 선으로 이루어진 그림을 말하는 거랍니다. 자, 이 오일러가요, 어떻게 이런 이론을 만들게 됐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래요? 십팔 세기 무렵 유럽의 동프로이센에 쾨니히스베르크라는 도시가 있었는데요. 이 도시에는 큰 강이 흐르고 있었어요. 어, 큰 강 사이로 두고 이제 땅들이 나눠져 있는데 이 나눠진 땅들에 일곱 개의 다리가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도시 시민 하나가 어, 한 다리를 두 번 건너지 않고 단 한 번씩만 건너서 일곱 개 다리를 모두 건널 수 있을까? 라는 문제를 냈다고 해요. 사람들이 어, 이런 건 관광 안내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막 도전을 했어요.
근데 아무도 못 푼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거 풀 것 같은데 그럼 누구 유명한 사람한테 한번 물어볼까 하면서 오일러한테 이 문제를 물어보기 시작했죠. 오일러가 이 문제를 이렇게 보더니 음, 이 문제는 풀리는 문제가 아니에요 라고 얘기했어요. 어, 사람들이 그게 무슨 소리죠? 그랬더니 이 문제는 어, 원래부터 풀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설명해 봐달라고 했죠. 그랬더니 오일러는 오른쪽, 오른쪽 그림처럼 이렇게 지도에다가 점을 찍고 다리 대신에 선을 연결해서 어, 선을 모두 한 번씩만 지나는 그래프 하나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의 그림을 손을 떼지 않고 한 번에 그리면 다리도 손을 떼지, 아니, 다리도 손을 떼지 않고래. 다리도 어, 한 번만 건널 수 있게 되겠죠. 음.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기 시작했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일, 이, 삼, 사 번처럼 그림이 있어요. 자, 한 점으로 모이는 선분의 개수를 따져보면 일 번은 하나, 이 번은 둘, 삼 번은 셋, 사 번은 네 개가 있죠. 자, 선분이 짝수인 경우는 선으로 들어왔다가 다른 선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지만 일 번과 삼 번 같이 홀수점인 경우에는 나갔다가 들어갈 길이 없거나 들어갔다가 나올 길이 없으므로 이 점에서 멈춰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아, 나가는 점이 있다 그러면 들어오는 점이 있으면 한복 그리기가 가능해요. 그러면 일 번처럼 홀수점인 거랑 삼 번처럼 홀수점인 거가 딱 두 개만 있으면 되겠네요. 하나는 들어갈 때, 하나는 나올 때. 또는 아예 홀수점이 없이 오직 짝수점으로만 만들어져서 자유롭게 들어갔다가 다른 길로 나오고 또 들어갔다가 다른 길로 나오게 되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죠. 이렇게 말이에요. 자, 홀수점이 두 개일 때는요. 이렇게 E 점 보이시죠? 점 홀수점이에요. D도 홀수점이죠. 그래서 E에서 출발해서 A 지났다가 B로 갔다가 C로 갔다가 D로 갔다가 B로 갔다가 E로 갔다가 D로 가서 D에서 끝나면 여기 홀수점 하나에서 시작해서 이쪽 홀수점 하나에서 끝나는 한복 그리기가 만들어지죠. 모두 짝수일 때는요. 어느 점에서 출발해도 되는데 선생님 A에서 출발해 볼게요. A에서 출발했어요. A 짝수점이에요. A에서 B 갔어요.
B에서 C 갔어요. C에서 D 가고, D에서 B 가고, B에서 다시 D 가고, D에서 A로 가면 한 번에 그릴 수 있죠? 출발한 점에서 이쪽으로 출발해서 이쪽으로 도착하게 됐죠. 어떤 원리인지 알겠어요? 여기는 아까 일로 나갔죠? 여기로 들어왔죠? 여기로 나갔죠? 이쪽 입장에선 일로 들어오면서 끝나죠. 그래서 나간 길, 들어온 길 이렇게 만날 수 있는 홀수점 이 두 개 있거나 또는 모두 짝수점이라 나갔다 들어오고 나갔다 들어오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이런 짝수점들로만 구성되어 있으면 한붓 그리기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일러는 한붓 그리기 문제와 관련해서 그래서 이렇게 정리했어요. 도형의 모든 꼭지점이 짝수개든가 음, 아니면 단 두 개의 홀수점을 가지는 경우에만 한붓 그리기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이죠. 그러니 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요 맨 위에 점 들어감, 나감, 들어감. 홀수점이죠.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홀수점이죠. 이것도 하나, 둘, 셋 홀수점이고요. 하나, 둘, 셋 홀수점이에요. 아, 얘는 홀수점이 네 개니까 원칙적으로 한붓 그리기가 불가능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되나요, 얘들아? 어, 그래서 이 문제는 그래프 이론의 시초로 여겨져요. 음, 오일러의 위대함은 이것을 증명해서 위대하다기보다는 어떤 문제를 바라볼 때 이렇게 단순화시켜서 문제의 본질만을 생각해서 이를 해결하는 이 사고방식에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어, 이렇게 본질만 딱 가지고 와서 어, 복잡한 건 다 쳐내고 정말 볼 수 있는 것만 보는 이런 사고방식이요. 자, 그래서 한붓 그리기 문제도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요. 어, 출발점과 도착점이 같은 거, 같은 말든 상관없는 거. 자, 이런 걸 오일러 회로 또는 오일러 트레일이라고 부르는데요. 뭐 어쨌든 지금 우리가 주목할 것은 한붓 그리기가 가능한 도형은 모든 꼭지점이 짝수점이거나 두 개만 홀수점이라는 겁니다. 맨 처음 본 그 문제 다시 볼게요. 자, 이제 이 도형 어떻게 그려야 될지 감이 오시나요? 그렇죠. 여기 있는 요 삼 홀수점에서 시작해서 여기 있는 삼 홀수점에서 끝나도록 그림을 그려야 한붓 그리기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다른 점에서 시작하면요, 한붓 그리기가 가능하지 않아요. 여기서 막히니까요.
자, 이런 건 대체 어디서 쓰면 좋은가 싶었는데 어, 이런 오일러 회로나 오일러 트레일은 어, road view를 찍을 때 씁니다. 어, road view는 뭐 할 때 쓰죠? 어, 그쵸. 내비게이션 이런 거 만들 때 쓰죠. 그리고 지도를 정확하게 만들 때요. 갔던 길을 또 가면 경제적으로 문제가, 그죠? 음, 돈이 좀 많이 들거나 기름값이 많이 들거나 그 다음에 데이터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한 번에 찍는 게 좋잖아요. 그렇게 해서 길을 한 번에 지나갈 때, 한 번씩만 지나가서 모든 길을 지나갈 수 있을 때, 그럴 때를 사용할 때 쓰고요. 또는 소독차도 마찬가지예요. 소독차로 길을 소독할 때, 소독차가 우웅 하고 가는데 왔던 도로를 또 지나가면 소독약도 그만큼 많이 들고 차 기름값도 많이 들고, 그죠? 그래서 이런 걸 할 때 이동 경로를 계획할 때 이용하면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길을 단 한 번 지나면서 모두 돌 수 있기 때문이죠. 비슷하지만 다른 것도 한번 알아볼까요? 아까는 어, 도시를 지나가는 뭐 다리, 연결된 다리, 그 다리는 길이니까 도형에서는 선에 해당하는 거라면 이번에는 점, 점을 한 번만 지나는 걸 한번 보려고요. 우체통에 편지를 수거하는 집배원이요. 뭐 길은 뭐 어떻게 가든지 그 점만 한 번 지나면 되는 걸로. 자, 그럼 우체통에 있는 점을 한 번만 지나면서 돌아야 효율적이겠죠. 그래서 이번엔 모서리를 한 번씩 지나는 게 아니라 점을 한 번씩 지나는 문제로요. 어, 이런 경로는 해밀턴 순환로라고 불러요. 여기 밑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길을 표시해 놨죠? 모든 꼭지점을 다 지날 수 있도록요. 어때요? 이렇게 길을 가는 거에도 수학의 원리가 쓰이죠? 어, 우리가 여행 경로를 짤 때, 뭐 road view 촬영을 할 때, 소독을 할 때, 이럴 때도 수학이 쓰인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은 과제를 풀면서 배운 걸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어, 이 덕에 한복 그리기 게임도 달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음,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